사회학 전공에서는 도시, 국제, 성별, 교육 등 사회라고 불리는 네트워크에서 발생하는 복합적인 문제들을 개인의 영역이 아닌 사회구조적 영역에서 원인을 파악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정책적 방향을 제시하는 능력을 배웁니다. 사회학은 어떠한 학문이라도 기초가 될 수 있고 실제로 다른 전공을 들으면서 사회학과 접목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사회학과 본인이 하고 싶은 또 다른 전공을 함께 공부한다면 방향성을 더 넓고 깊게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 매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회조사, 마케팅, 언론 등 사회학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직업뿐 아니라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모든 분야가 취업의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 사회학 전공을 졸업한 후 소비자원, 국회의원 보좌관 등 전공을 살리거나 엮어서 길을 개척하신 선배님들도 계십니다. 먼저 깨우치다라는 의미인 선각사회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만큼 남들보다 수동적이기보다는 능동적인 인문학적 소양을 가진 사람이 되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개인으로 구성되어 있는 사회에서 구성원으로서 기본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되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재활상담학과는 장애인 재활복지에 대한 사회적인 요구에 부응하는 학문적 연구를 수행하고 효율적인 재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전문적인 지식을 배우는 학과입니다. 재활상담은 직무지도와 직업훈련, 직업알선 등과 놀이치료, 상담치료와 같은 서비스를 제공하여 장애인이 적절한 직업을 확보하고 고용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고 심리 문제 및 정서 문제에 대한 재활을 목표로 한다는 점에서 의료재활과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재활상담학과를 졸업한 이후에는 개인의 손상이나 기능 제한, 상황적 요인 등으로 개인 활동이나 사회 참여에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진단과 평가, 재활상담과 사례관리, 전환기 서비스 및 직업재활 등의 전반적인 서비스를 지원하는 재활 전문가와 성장기 장애 아동의 인지, 의사소통, 적응행동, 감각운동의 기능 향상과 행동 발달을 위한 적절한 서비스를 지원하는 것을 말하며 장애 아동 및 가족의 복지적 욕구에 적합한 서비스 지원과 정보를 제공하는 발달재활 서비스 제공 인력으로 취업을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재활상담학과는 일반 의료적인 재활이랑은 다른 의미이기 때문에 장애인분들을 상대할 수 있는 마음가짐과 상담자의 비밀을 누설하지 않는 무거운 입을 가지고 항상 대하는 태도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회복지학 전공은 현장에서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활동합니다. 빈곤가정, 한부모 가족, 다문화 가정 등 전 생애 주기별로 다양한 대상을 효과적으로 지원하기 위해 사회복지 인력을 양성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사회복지학을 졸업하고 나서는 가족, 여성, 노인, 장애인, 청소년 기관 및 센터의 사회복지사, 의료사회복지사 등 사회복지 전달 공무원, 사회복지 관련 연구원 및 전문가 등이 있습니다. 사회복지사 1급, 2급, 정신건강사회복지사 1급, 2급, 의료사회복지사와 학교사회복지사, 사회조사 분석사 2급을 딸 수 있습니다.
심리아동학부는 인간 이해에 대하여 심리학적 접근 및 아동학적 접근을 지향하는 전공입니다. 심리 전공에서는 인간을 통합적으로 이해하기 위하여 인간의 신체, 마음, 그리고 정신작용에 대하여 배우고 이를 바탕으로 인간의 심리적 치유를 위한 지식과 기술을 터득합니다. 아동 전공은 영유아기, 아동기, 청소년기에 관한 폭넓은 지식을 쌓고 영유아 보육 및 교육과 더불어 발달, 상담, 권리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는 역량을 키우게 됩니다. 저희 심리아동학부 학회는 먼저 심리학회와 아동학회로 나뉘어 있는데요. 심리학회는 상담을 하는 시드와 실험을 하는 코사인, 그리고 실험을 하며 연구를 하는 휴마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아동학회로는 연극을 하는 도담마당과 아동 교구를 만드는 뚝딱 공방이 존재합니다. 저희 심화 고유 행사인 심화모아는 심리아동학부의 1년을 돌아보는 행사입니다. 11월에 진행이 되며 심리아동학부 학회의 성과 및 활동을 공유하고 도담마당의 연극 공연, 선배와의 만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심리아동만의 특별한 행사로 심리아동 선배, 후배, 동기들이 모두 모여 진행하는 행사입니다. 저희 심리아동학부가 심리와 아동 전공으로 나뉘어 있기 때문에 아동과 심리가 많이 분리된 느낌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심화만의 행사인 심화모아와 유니세프와 같은 단체, 학지사 같은 기업에 방문하는 기관 탐방 같은 행사들이 굉장히 많이 존재하고요. 저희 과는 선배와 후배, 동기와의 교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심화 사람들끼리 굉장히 친하게 잘 지낼 수 있습니다.
저는 나무라고 생각합니다. 한 뿌리에서 이제 여러 갈래 가지로 뻗어나가는 것이 저희 휴먼 서비스 계열과 닮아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나눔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에 대한 관심을 바탕으로 휴먼 서비스라는 하나의 계열로 묶여 있지만 다른 각각의 전공에 대한 지식을 나누기 때문입니다.
휴먼서비스 계열은 친구라고 생각합니다. 같은 계열이기 때문에 서로의 이야기를 더 귀 기울여서 잘 들어줄 수 있고 그만큼 서로에 대해서 잘 알기에 잘 기댈 수 있는 사이라고 생각을 해서 휴먼서비스 계열은 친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휴먼서비스 계열을 따뜻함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은데요. 아무래도 사람과의 커뮤니케이션이 담겨있는 학문이다 보니까 사람들 간에 서로 따뜻함을 안겨줄 수 있는 그런 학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